Unit 6번. A world of insects, bees. 곤충의 세상 중에서 bees. 벌에 대한, 대한 어, 부분입니다. A. bees are insects. 벌은 곤충입니다. 자, 벌의 신체 부위. Leg. 다리가 있죠. Wing. 날개가 있고요. Fly. 날아다닙니다. Buzz. 윙윙 하는 소리가 나죠. 붕붕 하는 소리를 냅니다. 날개짓에서 나는 소리지요. I am a busy bee. 나는 바쁜 벌입니다. I am an insect. 나는 곤충입니다. I have six legs. 나는 여섯 개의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I have four legs. 나는 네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When I fly, 내가 날때 my wings make a buzzing sound 나의 날개는 buzzing sound 윙윙거리는 소리를 윙윙 하고 소리를 냅니다 다음 안테나 어, 여기 이렇게 있는 더듬이 있죠 smell 안테나로 아 아니다 여기 밑에 있네요 이게 안테나네요 아니구요. 냄새를 맡구요. tongue 여기에 혀가 있죠. 혀로 taste 어, 맛을 봅니다. i have two antennas 나는 두 개의 더듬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i use my antennas to smell 나는 나의 안테나를 냄새를 맡을 때에 어, 사용합니다. 맞는 데에 사용합니다. i have a long tongue 나는 긴 혀를 가지고 있습니다. I use my long tongue to taste. 나는 나의 긴 혀를 맛을 보는데 사용합니다. 다음 자, 허니비 꿀벌이죠. 퀸비 여왕벌이고요. 워커비 일벌입니다. 허니비는 make money. 아, make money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make honey. 꿀을 만들죠. 돈을 만드는 게 아니라 make honey 꿀을 만듭니다. Queen bee 여왕벌은 lay eggs 알을 낳죠. Worker bee 일벌은 work hard 열심히 일을 합니다. 다음 we are sweet honey bees 우리는 달콤달콤한 꿀벌입니다. 꿀은 달콤하죠. I am a queen bee 나는 여왕벌입니다. I am the biggest bee. 나는 가장 큰 벌입니다. 벌 중에 가장 크죠? I lay eggs. 나는 알을 낳습니다. I am a worker bee. 나는 일벌입니다. I am small. 나는 작습니다. I work hard and make honey. 나는 열심히 일을 하고, 그리고 꿀을 만듭니다. 일벌도 꿀을 만드네요. 다음. Hive. 벌집이죠. Build a home. 집을 짓죠. Clean. 청소를 합니다. We live in a hive. 우리는 벌집에서 삽니다. We build a home. 우리는 집을 짓습니다. It is a hive. 그것은, 그 집은 벌집입니다. There is one queen bee in one hive. 거기에는, 거기에 하나의 벌집에는 한 마리의 여왕벌이 있습니다. There are many worker bees in one hive. 거기 하나의 벌집 안에는 많은 일벌이 있습니다. Worker bees clean the hive. 일벌은 벌집을 청소합니다. 다음 Did you know? 여러분 알고 있었나요? There are many kinds of bees. 자, 거기에는 세상에는 많은 종류의 벌들이 있습니다. Bees can be black, yellow, blue or green. 벌은 검정색일 수도 있고, 노란색, 파란색, 또는 초록색일 수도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벌을 생각하면, 노란색과 검정색이 섞여 있는 색을 보통 생각하는데, 이렇게 다른 색깔을 가진 벌들도 있습니다. Some bees can be 5cm long. 어떤 벌은 5cm만큼, 5cm의 길이만큼 될 수가 있습니다. Some bees can be very small. 어떤 벌은 아주 작을 수도 있습니다. 벌들의 크기가 다양하죠. 엄청 작을 수도 있고, 5cm까지의 길이를 가진 큰 벌도 있죠. Honeybees live in a hive. 꿀벌은 벌집 안에 삽니다. Almost 70,000 bees can live in one hive. 거의 7만 마리의 벌이 하나의 벌집 안에 살수 있습니다. 벌집을 잘못 건드리면 안 되겠죠. 7만 마리의 벌들이 나와서 공격할지도 모릅니다. 다음. 빈칸을 채워보겠습니다. 1번은 안테나죠. 더듬이, 안테나. 2번, 여왕벌이죠. Queen Bee. 3번, 어, 일벌입니다. w a k e r B. 4번 벌집입니다. Hive. 다음, bees use their a n t e n n a s to smell. 벌은 더듬이를 그들의 더듬이를 냄새 맡, 냄새를 맡는데 그들의 더듬이를 사용합니다. Bees use their long tongue to taste. 벌은 맛을 보는데 그들의 긴 혀를 사용합니다. Honeybees live in a hive. 꿀벌은 벌집 안에서 삽니다. There is one queen bee in one hive. 거기 하나의 벌집 안에는 한 마리의 여왕벌이 있습니다. 다음. I am an insect. 나는 곤충입니다. 곤충입니다. I have six legs. 나는 여섯 개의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리 여섯 개. I have four wings. 나는 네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날개. 네 개. I have two antennas. 나는 두 개의 더듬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How many legs do bees have? Bees have six legs. 벌들은 얼마나 많은 다리를 가지고 있나요? 벌들은, 벌은 여섯 개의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How many wings do bees have? 벌은 얼마나 많은 날개를 가지고 있나요? Bees have four wings. 벌은 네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What does, a, what does a queen bee do? 여왕벌은 무엇을 하나요? She lays eggs. 그녀는 알을 낳습니다. What does a worker bee do? 일벌은 무엇을 하나요? It works hard and makes honey. 그것은 일벌은 열심히 일을 하고 그리고 꿀을 만듭니다. Bees use their antennas to uh, smell. 벌은 냄새를 맡는 데에 그들의 그들의 더듬이를 사용합니다. Bees use their tongue to taste. 벌은 맛을 보는데 그들의 혀를 사용합니다. Honeybees live in a hive. 꿀벌은 벌집 안에서 삽니다. There is one queen bee in one hive. 거기 하나의 벌집 안에는 한 마리의 여왕벌이 있습니다. 다음. Bees are insects. 벌은 곤충입니다. Honeybees build homes. 꿀벌은 집을 짓습니다. Worker bees make make honey. 일벌은 꿀을 만듭니다. Almost 7,000 bees can live in one hive. 거의 7만 마리의 벌이 하나의 벌집 안에서 살수 있습니다.